나는 정말 우리 민호의 그 용기가 놀라워.
어떤 용기요?
그렇게 오랫동안 이렇게 안 보고도 어떻게 이렇게 잘 견디는 게 너무 대견해.
<laughs>
너 안 보고 살 수 있어? 그 용기가 대단해.
이게
어떻게 내가 오랫동안 안 보고 잘 견딜 수가 있니? <laughs> 아니,
아니, 뭐 저만 안 봤나요?
그 저 뭐지, 그 지훈이하고 규현이하고
네. 어깨춤.
잘 놀대?
<laughs> 아니, 또 그거는 그거고요. 이 가족이라고 매일 보는 게 아니잖아요. 가족이니까.
가족 매일 봐야 되는 거 아이가?
아니, 가족이니까 멀리 있어도 그 자리에서 존재하고 있겠구나.
가족이야?
가족이죠. 아닌가요?
찐 가족? 어?
Real family.
인터뷰가 많이 다르던데? 사전 인터뷰? 잠시 뒤에 그쪽 넘어갈 거야.
<laughs> 가족이죠, 가족이죠.
가족 맞지? 오해할 수 있잖아. 우리 예능인 또 우리 형들은 그 아티스트 유아인 씨하고 이제 어깨 딱 나란히 하니까 야, 이거 이제 우리 예능인 형들 다 버렸나?
오해하셨어요. 네.
뭐 이제 뭔가 이거? 영화배우 데뷔했는데 그 예능은 완전히 그냥 기억에서 없어진 거야 이거? 이렇게 걱정이 이제 <laughs> 무슨 다른 그 연예인병 걸려가지고 우리 형들 막 손절한 거 아이가?
와, 형 진짜. 와, 진짜. 아, 아니에요.
우리들끼리는 알겠지 하고 이제 그렇게 살짝 걱정을 해봤는데,
아유, 다 아시네요, 형, 그래도.
어?
다 아시네요.
나도 그래 본다 그런 거. 어.
와, 호동이 형 진짜.
자, 사랑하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, 오늘 좀 남다른 의미가 있는 게 우리 걍나와 사실 여러분들 알다시피 정말 마이 동생, 너무 사랑스러운 동생들이 많이 나왔지만 뭐 신곡도 홍보하고 컴백하고 다들 철저히 계획이 있었는데, 그렇지만 우리 마이노 이 호동 형을 위해서 no issue?
No issue.
No 홍보?
No 홍보.
아니 일도 없어?
홍보할 게 없어요.
미술 쪽으로 뭐 이렇게
요번 달에, 요번 달에 아니다.
<laughs>
<laughs> 아니, 물어보시니까. 없는데 물어보시니까.
어?
아니, 전시를 이제 10월 중순에 런던 사치에서 하는데, 아, 그거 필요 없어요.
어디서?
아니요, 아니요. 이거 잘라주세요. 저 이거 알릴 필요 없습니다. 저 그냥 아무런 그거 없이 그냥 나왔습니다.
어허.
그냥 나왔습니다.
오해를 그럼 안 받기 위해서 전시를 취소할래?
예. 네.
나 그 정도로 나 결백하다. 나 이런 오해를 야, 이 세상에 제일 괴로운 거 오해인데. 나 그런 오해 받을 바에 나 차라리 전시 취소하겠다.
전시를 취소할 수는 없죠.
어?
전시를 취소할 수는 없지만 그냥 정말 잠깐만 나가도 됩니다.
<laughs>
그냥 언급 정도만. 전 그냥 순수한 마음으로 또 호동이 형이 간만에 보고 싶어서 이렇게 나왔는데,
어허. 사랑의 어떤 보답 차원이 있나? 뭐 보답, 뭐 내가 준 것도 없지만.
근데 제가 그러니까 받은 게 없는데 아니, 받은 게 없는데 어떻게 보답을 해요?
<laughs>
아니 솔직히 형 <laughs> 매니저가 갑자기 아 민호 형 그 호동이 형 이번에 새로운 거 들어가신다고. 그래서 뭔데 또 OTT야? 예, 새로운 거 들어가신다고 합니다. 아, 나간다 그래 이러고 형 항상 새로운 거 들어가실 때마다 저 부르잖아요. 매니저한테 연락 오고 민호야 이게 아니라 이번에 네이버 나우예요. 그래서 알았어 이러고 나온 거잖아요 저 지금.
OTT 장르에서 또 유독 송민호를 너무 좋아한대. 우리 제작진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지. 내가 그래서 그거 너무 부담 주지 마라. 부담 주는 거다 섭외하지 말라고 내가 막을 수가 없었지. 뭐 미안해. 근데 뭐 사전 인터뷰 이렇게 자료를 좀 봤는데 뭐 내가 뭐 늘 뭐 입으로 담기도 어려운데 가스.
그러니까 약간 좀 그게 있는 것 같긴 해요.
뭐?
솔직히 가스라이팅이 좀 있는 것 같아요.
어? <laughs> 예.
지금 저도 지금 계속 이것도 지금 당하고 있는 것 같은데.
너 그거 알고 쓰는 거야?
그럼요.
무슨 말인지 알고 쓰는 거야?
가스라이팅, 강스라이팅이라고 하죠 이제.
<laughs> 아, 이유를 말해봐.
깡스라이팅.
그래, 침소봉대를 만들지 말고.
이렇게 오랜만에 뵈면은 세상 내 동생 이러면서 막 다 품어주고 막 야, 민호 우리 내 가족 내 새끼 내 새끼 아 형이라 부르지 마 형이라 부르지 마 쟤는 우리 친하다 친하다 친구다 이러면서 품어주잖아요.
오랜만에 만났어. 그러니까 세상에 둘도 없는 우리 형제지.
그러고 없잖아. 끝이잖아요.
어?
그러고 저는 매니저한테 연락해요. 한 6개월 뒤에. 한 반년 뒤에 형 호동이 형 새로운 거 들어가십니다. 그래 알았어. 이러고 이제 뵙는 거죠.
자주 안 봐도 가족은 가족이라며. <laughs> 그게 가족이지.
<laughs> 아 그렇네. 가족 라이팅.
어.
<laughs> 아 헷갈릴 수 있잖아요.
아, 그렇구나. 그만큼 원체 동생들이 종횡무진 활약을 하니까 우리가 보고 싶다고 일방적으로 연락하는 것 또한 부담을 주는 거다.
네.
차원에서 참고 절제하고 있는 거야. 얼마나 보고 싶겠어. 얼마나 저라 10번 하고 싶은 거 누르고 누르고 참다가 1년에 한 번 하는 거야. 근데 나도 마침 OTT 하게 돼서 연락하는 거지.
지금 이게 <laughs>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여기가 이렇게 회전하면서
<laughs> 느꼈어.
빠져드는 거죠. 이게 깡스라이팅이라고.
OTT 하게 돼서 연락하는 거지.
또 한 번 지금 라이팅 당했습니다.